기아 역사상 가장 비싼 전기차가 나타났다. 기아가 영국에서 공개한 EV9 GT는 약 1억 5,200만 원이라는 엄청난 가격표를 달고 나왔습니다. 하지만 기아는 이 모델을 판매 실적보다는 브랜드의 기술력과 정체성을 상징하는 헤일로 모델로 기획했습니다. 즉, 이 정도면 기아가 전기차 끝판왕을 내놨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전략적 선택인 셈이죠. EV9 GT는 앞뒤 듀얼 전기 모터를 탑재해 총 501마력의 최고 출력을 뿜어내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4.6초 만에 도달하는 압도적인 성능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현대차그룹의 고성능 기술인 가상 기어 시프트 VGS 시스템이 더해져 전기차임에도 내연 기관차 같은 엔진 사운드와 페달 반응을 구현해 운전의 재미를 극대화했습니다. 배터리는 99.8kWh로 약 450km 주행이 가능하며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으로 10%에서 80%까지 단 24분 만에 충전됩니다. EV9 GT는 현대차그룹의 최첨단 전기차 기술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이는 기아가 단순한 판매량 경쟁을 넘어 기술력과 브랜드 이미지 경쟁의 시대를 열겠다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압도적인 존재감의 기아 EV9 GT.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